2026년 1월 14일 코스닥 시장 전망 자료로 오늘 딥 다이브를 시작해 볼까요? 와, 저 자료를 열자마자 나온 숫자 때문에 좀 놀랐습니다.
네, 그 82.4%라는 숫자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내일 코스닥 지수가 하락할 확률이 무려 82.4%라니 이건 거의 뭐 답이 정해져 있는 수준 아닌가요? 대체 어디서 나온 걸까요, 이 숫자는?
사실 그 82.4%는 단순한 감이나 예측이라기보다는요, 세 가지 아주 부정적인 신호가 동시에 겹쳤을 때 나타나는 통계적 확률에 가깝습니다.
아, 세 가지 신호가요?
네, 자료에서는 이걸 퍼펙트 스톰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각각의 파도가 아니라 세 개의 거대한 파도가 한꺼번에 시장을 덮치는 그런 형국인 거죠.
그 첫 번째 파도가 바로 CES 2026의 종료군요. 그동안 AI니 로봇이니 하면서 기술주들이 기대를 엄청 모았잖아요.
네, 그 파티가 이제 끝났다는 신호로 보는 겁니다. 뉴스에 팔아라라는 격언이 현실화될 거라는 분석이죠.
기대감 파티가 끝났다.
맞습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건 그 기대감이 사라진 빈자리를 실적이라는 현실이 채워야 한다는 점이거든요.
아,
그런데 자료를 보면 상황이 더 안 좋습니다. 고금리에다가 원자재 비용 상승까지 겹치면서 코스닥 상장사 대부분의 이익 전망치가 이미 15% 이상 깎여나갔어요.
15%나요?
네, 기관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뭐 더 이상 주식을 들고 있을 이유가 점점 사라지는 거죠. 기대감이라는 풍선에 실적 악화라는 날카로운 바늘을 갖다 대는 셈입니다.
기대감을 채워줘야 할 실적마저 무너지고 있다는 거군요. 그런데 자료를 보니까 단순히 그 문제만이 아닌 것 같은데요. 두 번째 파도로 환율 이야기가 나와요. 잠깐만요.
네, 환율이죠.
보통 환율이 오르면 수출 기업에 좋다고들 하잖아요. 코스피 대기업들은 오히려 반길 수도 있는데 왜 이 자료는 유독 코스닥에만 치명타라고 분석하는 걸까요?
아, 바로 그 지점이 핵심입니다.
그 구조적인 차이가 궁금해지네요.
코스피 대기업들은 완제품을 수출해서 달러를 벌어오지만 코스닥의 많은 중소 제조사들은 핵심 부품이나 원자재를 수입해서 물건을 만들거든요.
아,
환율이 지금 1,460원대를 넘어가면 달러로 사와야 하는 원자재 가격 부담 때문에 이익이 그냥 그대로 녹아내리는 구조예요.
버는 돈은 원화인데 쓰는 돈은 달러 비중이 높아서 그렇군요.
정확합니다. 이 때문에 자료에서는 외국인 투자자들이 현재 코스닥을 거의 언터처블, 그러니까 쳐다보지도 않는 영역으로 분류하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언터처블이요?
네, 심지어 외인 지분율이 역대 최저치로 떨어질 확률이 90%가 넘는다는 분석까지 덧붙였죠.
와, 90%요?
이건 거의 외국인들이 코스닥 시장 포기 선언을 했다는 수준 같은데요.
네, 그만큼 상황을 아주 심각하게 보고 있다는 뜻이고 이게 바로 세 번째 파도로 이어집니다.
아, 이제 그림이 딱 그려지네요. 그러니까 CS 거품이 꺼지면서 1차로 기관들이 빠져나가고 그 와중에 환율까지 치솟으니까 외국인들마저 등을 돌리고 결국 남은 돈은 안전한 코스피나 미국 증시로 도망가는 그야말로 연쇄 탈출 시나리오.
그렇죠.
이게 바로 세 번째 파도, 자금 엑소더스네요.
네, 그래서 자료는 지금 코스닥을 고립된 섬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매수세가 완전히 실종됐다는 거죠.
수급 절벽이라는 말이 정말 와닿는데요. 이건 단순히 주가가 좀 빠지는 걸 넘어서 작은 충격에도 시장 전체가 무너질 수 있다는 경고처럼 들립니다.
맞습니다. 아주 적은 매도 물량만 나와도 지수가 폭포수처럼 쏟아질 수 있는 뭐랄까 극도로 취약한 환경이 된 겁니다. 사실 이런 수급 붕괴 현상은 2008년 금융위기 때와 비슷한 패턴을 보여요.
아, 그때 와요?
네, 그때도 모두가 위험자산을 버리고 안전자산으로만 몰려들면서 시장 기능 자체가 마비됐었죠.
이 세 가지 파도가 합쳐진 결과가 바로 그 82.4%라는 확률이었군요. 그래서 자료의 최종 결론은 뭔가요?
결론은 아주 단호합니다. 내일 코스닥 예상 저점을 910포인트, 그러니까 마이너스 4.2% 하락까지 보고 있어요.
마이너스 4.2%요?
네, 그러면서 현재 시장을 투자가 아닌 투기판으로 규정하고 보유 주식 비중을 최소 50% 이상 줄이라고 강력하게 권고합니다.
50%나 줄이라니 정말 강력한 경고네요.
네, 특히 자료의 마지막 문장의 핵심인데요. 낙폭과대에 따른 기술적 반등을 기대하는 것은 자산 파괴의 지름길이다.
어설픈 희망을 아예 갖지 말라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오늘 분석은 코스닥 시장의 위기를 정말 명확하게 보여준 것 같습니다. 이 자료가 하락 요인에만 철저하게 집중하고 있는데요. 오늘 딥 다이브를 마무리하면서 당신께 이런 질문을 하나 남기고 싶어요. 이 82.4%라는 압도적인 확률을 뒤집을 수 있는, 어쩌면 우리 모두가 놓치고 있는 단 하나의 예상 밖 변수. 만약에 그런 게 존재한다면 과연 무엇일까요? 한 번쯤 생각해 보실 문제입니다.